네, 안녕하세요. 모터로이드입니다. 저번에 쉐보레 팻바이크 소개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추가 영상을 좀 찍어서 어, 제대로 된 소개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한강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어, 살펴보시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쉐보레 팻바이크가 어떤 어, 장점을 갖고 있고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외관부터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게 이제 바퀴죠. 굉장히 뚱뚱하고 그리고 크-, 커요, 바퀴가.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타본 결과 팻바이크의 장점은 이제 이 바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퀴가 크다 보니까 굉장히 주행할 때 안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고요. 여기 보시면은 되게 울퉁불퉁하고 되게 돌도 많고 이런, 어, 평지인데도 오히려 오프로드 그런 느낌으로 되게 즐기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바퀴가 큰 게, 어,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바퀴가 크다 보니까 바닥에 닿는 그런 면적도 크고 공기저항도 다른 자전거에 비해서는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속도를 즐기시는 분들은, 어, 팻바이크보다는 다른 자전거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느리거나 이런 건 아닌데, 어, 힘이 좀 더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바퀴가 크니까 주행할 때 그 팻바이크 특유의 소리가 있거든요. 되게 바람 가르는 소리가 있는데 그게 또 타면서, 어, 되게 즐거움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성능도 성능인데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죠. 네, 알톤에서 이제 쉐보레랑 협력해서 만든 자전거인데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요. 되게 타고 다니시면은 많은 분들이, 어, 붙잡고 물어보실 거예요. 저도 지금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보시기에는 되게 비싸 보이시나 봐요, 다들. 근데 이게 그렇게 많이 비싸지가 않아요, 자전거 자체가. 그래서, 어, 팻바이크도 타고 싶고 좀 속도도 즐기고 싶고 그러신 분들은, 어, 이쪽 모델보다는 되게 좀 더 상급 모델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무게가 자전거에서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팻바이크를 타면서도 되게 무리 없이 즐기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어, 좀 더 비싼 모델로 가시길 바랍니다. 뭐 한 그래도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고 팻바이크 타시면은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가성비 측면에서 어, 이 자전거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사신다고 이 영상 제가 저번 영상 올렸는데 그거 보시고 사신다고 하시는 분도 한 다섯 분 정도 됐었는데 어, 잘 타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어, 저는 일단 디자인 측면에서 굉장히 만족하고, 애초에 뭐 속, 속도를 즐기려고 하는 자전거를 사, 살려고 했으면은 제가 다른 거를 샀겠죠, 아마도. 예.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어, 팻바이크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달리는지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 보시면은 비포장 흙도로를 한번 제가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풀숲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바닥에 진짜 돌도 많고 되게 약간 오프로드 느낌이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장비가 없어서 장비를 회사에 두고 와갖고 한 손으로 지금 핸드폰을 들고 이걸 찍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 흔들리고 별로 퀄리티가 낮을 수도 있는데 그냥 한번 참고만 해주세요. 네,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어, 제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좀 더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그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어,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뭐 팻바이크의 안정성을 한번 테스, 테스트를 해보려고 뭐 저도 즐기기도 하고 뭐 계단 뭐 백 개 내려가기 뭐 이런 것도 저 혼자 한번 해보긴 했는데 뭐 충분히 뭐 잘 내려가더라고요. 네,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은, 어, 장비 가져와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쉐보레 팻바이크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